안녕하세요, 휴가의 채널의 정필입니다. 현재 갤럭시 S21이 차비 13만원의 가격으로 시세표에 나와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슬슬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조짐이 보이는데요. 또 언제 통수를 치면서 급상할지 모르니 타이밍 알맞게 재셔서 재빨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마도 후속작인 S22의 출시일이 내년 상반기로 근접해오면서 그에 따른 반사 효과로 시세가 떨어지고 있는 모양새이니 다행히도 내려갔던 가격이 쉬 재상승할 거라 보이진 않는데요. 이게 S22가 나오게 되면 또 사람 욕심이 그런 것처럼 신폰에 눈이 가게 되기 때문에 마인드 컨트롤적인 측면에선 지금도 구매 시기로 적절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서론은 이쯤 하도록 하고 시세표로 보기 전 스펙 먼저 확인하러 가시죠. 갤럭시 S21의 프로세서는 삼성 엑시노스 10이며 램은 8GB, 메모리는 256GB입니다. 디스플레이는 6.2인치 20대 9 비율로 픽셀 수는 421ppi로 크기 대비 나쁘지 않은 수준이며 후면 부위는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로 현재 후면 마감 최상위 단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최대 주사율은 고정형이 아닌 가변형으로 48에서 120Hz까지 유동적으로 조정이 가능하고 HDR10 플러스를 지원합니다. 디스플레이 구동 방식은 멀티터치 지원 정전식 터치스크린이며 광학식이 아닌 초음파 방식 지문인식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카메라는 전면 1000만 화소, 후면은 기본 1200만 화소, 망원 6400만 화소이고 OIS를 지원합니다. 광각 렌즈도 1200만 화소 달려있어 촬영면에서는 좋은 평을 받는 부분입니다. 배터리는 4000mAh로 초고속 충전은 25W, 무선 충전은 15W까지 지원합니다. IP68 등급의 방수 지원도 되어 있고 AKG 튜닝과 돌비 애트모스 기술도 탑재되어 외부 스피커의 사운드도 시원시원하고 깔끔한 편입니다. 스펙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시세표를 보러 가시죠. 네이버에 호탈폰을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호탈폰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사이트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에 시세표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시청자분의 해당 지역을 누르시면 간단하게 시세표를 볼 수가 있는데요. 호탈폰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좌표를 요청하는 댓글을 달 수가 없으니 마음에 드는 시세표를 발견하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간단한 절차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세표입니다. SKT 기준 번호이동 공짜, 기기변경 15만원입니다. KT 기준 번호이동 10만원, 기기변경 20만원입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차비 13만원, 기기변경 15만원입니다. LG가 기기변경, 번호이동 모두 괜찮은 가격을 보여주는데요. SKT, KT도 나쁘지 않은 가격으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세표입니다. SKT 기준 번호이동 차비 5만원, 기기변경 23만원입니다. KT 기준 번호이동 18만원, 기기변경 15만원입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차비 12만원, 기기변경 15만원입니다. 시세표 간 약간의 차이가 있으나 점핑을 뛰어야 할 만큼의 가치는 안 되는 것 같으니 비교적 손품에서 자유롭겠네요. 다음은 구매후기입니다.
SK 번호이동 기준 89요금제로 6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1개 하셔서 차비 4만원에 구매하셨네요. 좋은 가격으로 잘 구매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은 S21의 시세를 같이 알아보셨는데요. 확실히 S22의 출시일이 다가오면서 가격이 조금 떨어져가는 모양새입니다. 하지만 구매 시기를 늦추다 보면 신폰의 출시로 여러분들의 평정심 쪽에 문제가 생기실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현재도 꽤나 만족스러운 가격인 S21 호탈폰에서 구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드린 정보 만족하셨나요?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슈가이 채널의 정필이었습니다.